BNI 코리아 팟캐스트 101회 5인 평균의 법칙을 아시나요?
여러분은 지금 BNI 코리아 공식 팟캐스트를 듣고 계십니다. 세계적인 협업 전문가 존윤 내셔널 디렉터가 전해주는 비즈니스 네트워킹과 리퍼럴 마케팅에 관한 최신 정보와 노하우. 어떻게 하면 BNI를 통해 여러분이 사업을 키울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BNI 코리아 팟캐스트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아이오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윤혜경이고요. 오늘도 협업에 대한 노하우를 전수해 주실 BNI 코리아 존윤 대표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00회를 맞아서 저희가 이벤트를, 베스트 에피소드를 여러분께 여쭤보는 그런 이벤트를 하고 있고요.
네. 네네.
이게 이제 왜 바로바로 매주 들으시는 분들도 많지만 이렇게 묵혔다 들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한 주 정도 더 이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그쵸, 그쵸.
여러분 유튜브로 들어가셔서 <laughs> 댓글로 베스트 에피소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베스트 에피소드 100회 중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교육 풀 패키지 6종 교육 세트 <laughs> 드리고요. 그리고 또 한 분은 저희 스튜디오에 직접 모셔서 한 회를 같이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갖겠습니다.
와. 네. 아, 정말 프로는 프로네요. 마치 100회 바로 다음인 것 마냥.
<laughs> 그럼요.
<laughs>
101회니까요. 네. <laughs> 자, 오늘의 주제는 5인 평균의 법칙이라고 하셨네요.
네. 맞습니다. 네.
어떤 5인을 말씀하시는 거죠?
아, 여러분들 중에 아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거는 제가 굉장히 존경하고 롤모델로 삼고 있는 토니 로빈스라는 분이 있습니다.
네.
세계적인 자기개발 전문가이고 코치이신데 그분이 내 안에 잠자는 거인을 깨워라 뭐 이런 거 책을 썼던 분인데 이분의 스승뻘 되는 사람이 있어요.
네네. 네.
짐 론이라는 사람인데 그분도 굉장히 유명한 분이에요.
네.
굉장히 유명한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썼던 표현으로 되게 유명한 말인데요.
네.
이거 좀 영어로 써보겠습니다.
네.
아, 영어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영어 공부하나요, 오늘? 네.
You are the average of the five people you spend the most time with.
네가 <laughs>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5명의 뭐죠? average.
네, 평균이란 뜻이죠.
<laughs> 평균이다.
그죠? 이게 무슨 뜻이냐? 네가 연 얼마를 버냐? 네가 제일 시간 많이 쓰고 있는 사람 5명 연봉 평균하면은 그게 네 연봉이다.
네네.
네가 어느 정도 행복하냐?
네.
같이 시간 보내는 사람 5명 평균 내면 네 행복도가 나온다. 뭐 이런 얘기예요.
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유명한 얘기인데 실제 과학적으로 그러냐? 라는 궁금하잖아요.
네.
뭐 그럴싸한데
이거 진짜 실험해볼 수 있겠네요.
그 실험을 해본 사람들이 나오고 있어요.
아.
그래서 그 사람들 중에 선구적인 사람이
네.
<laughs> 니콜라스 크리스타키스 그리고 제임스 파울러 이런 사람들이 실험을 했습니다.
어. 네.
사회적 관계가 자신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실험을 했는데 이 결과가 놀라워요.
어. 어때요?
놀라워요. 뭐냐면 제일 이걸 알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그냥 확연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이 사람들은 비만에 대해서 확인을 했어요.
아.
예를 들어서 내 주변의 친구들이 비만일 때 이게 나한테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가.
네.
잘 들으세요. <laughs> 다이어트 관심 있으시죠?
네. 눈이 지금 땡그래졌습니다.
그래서 내 친구가, 한 명의 친구가 비만이면 2년에서 4년 이내에 당신이 살찔 확률은 45%.
네. 가만 있어봐. 나 주변에 지금 누구의 영향을 받은 거지? <laughs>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네.
지금 여기서 이 실험을 하다가 이거 짐 론이 말한 거 이상이네?
네, 네.
라고 발견한 게 있습니다.
네.
뭐냐면 당신 친구의 친구가 비만이면 당신이 살찔 확률도 무려 20% 증가한다.
한 다리 건너도 그렇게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거예요?
한 달이 건너. 네네네네. 자, 거기에서 비만만 그럴까 해서 이 사람들이 딴 걸 또 확인해 봤어요.
예.
흡연율.
아.
그래서 확인해 봤더니 당신 친구가 흡연자이면 당신이 흡연자가 될 확률이 무려 61%. 그래서 생각해보면 일리가 있어요. 맨날 친구들끼리 같이 담배 피니까.
같이. <laughs> 그렇죠.
그런데 친구의 친구가 흡연자이면 29%다.
아, 비만율보다 더 높은데요?
네. 근데 친구의 친구의 친구가 흡연자면,
한 다리 더 건너왔어요?
예, 그렇다면 당신이 흡연자가 될 확률이 무려 11%가 증가한다. 근데 이게 친구의 친구가 그래서 그거를 행복도까지 조사를 해봤는데 당신의 친구의 친구의 친구가 행복하면 당신이 행복할 확률이 무려 6%가 증가한다.
네.
6%는 되게 작은 숫자 같잖아요.
네.
근데 이 사람들이 비교해주는 숫자가 있어요. 1,000만 원 연봉을 인상해주겠다 하면 평균적으로 행복도가 2% 증가한대요.
와, 그러면은 <laughs> 한 3천만 원 이상.
네. 자, 내 친구의 친구의 친구가 행복해지면, 그게 내가 연봉을 1,000만 원 더 올려받는 것보다 훨씬 더 내 행복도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네. 그러네요. 이야.
되게 놀랍죠?
네.
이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이제 이게 과학적으로도 이제 검증이 되는 얘기니까, 내 친구가 나한테 영향을 미치는 게 굉장히 크구나. 내 친구의 친구가 나한테 영향을 주는 게 크구나. 내 친구의 친구의 친구가 나한테 영향을 주는 게 크구나. 왜 그럴까? 왜 그럴 것 같으세요?
뭔가 다 연결이 돼 있기는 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그게 뭔지 명확하게는 지금 감이 안 잡히는데요.
네, 네. 그쵸. 뭐냐 하면, 과학자들이 추측하는 것은, 이런 누구와 어울리느냐, 이 사회적 관계가 나의 셀프 이미지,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핵심적인 신념을 형성하는데 절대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네. 네.
내가 행복한 삶을 사느냐 아니면 불행한 삶을 사느냐는 내가 내 자신을 정말 넌 되게 근사하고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거나 넌 정말 능력이 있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거나 그런 것, 그리고 세상은 그리고 좋은 사람들도 많고 좋은 곳이야 라고 생각하거나 이런 것들, 믿음이 내 행복도에 영향을 미치는데 그것이 누구와 어울리는가, 내 친구들이 누구인가에 따라서 절대적인 영향을 받는다는 것이죠.
음. 음. 음.
자, 거기에서 그러면 시사점이 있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살 빼려면?
날씬한 애들이랑 놀아라.
<laughs>
<laughs> 돈 벌려면 부자 친구들이랑 놀아라.
자, 그래서 이게 뭐 사실이에요, 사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거를 BNI 활동에 어떻게 쓸 수가 있느냐.
네. 네.
첫째로 BNI 활동할 때 BNI 되게 행복하게 만족하게 하면서 BNI 활용 잘해서 돈 잘 버는 성공적인 사업가 멤버들하고 더 잘 많이 어울려라.
음. 음.
그리고 정말 내가 같이 닮고 싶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나하고는 시간을 안 보내줘요. BNI 멤버 아닌 경우에.
아, 그쵸.
그죠? 그래서 아무리 친하려고 해도 간헐적으로 1년에 한 번 만나거나 이런 게 끝이에요.
네. 네.
연결이 안 돼요.
음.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만약에 내 챕터에 초대해서 멤버가 되면 그 사람들이 나랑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진다.
음. 음.
그러면 그게 나의 행복도 그리고 나의 돈 버는 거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음. 네.
그게 첫 번째다.
내가 만약에 시간을 보내고 싶은 사람이 어딘가에 있으면 멤버로 초대를 해라.
BNI로서는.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리고 좀 더 근본적인 걸로는 뭐가 있냐면, 내 주변의 사람들이 더 행복하도록 돕는 것.
네.
그리고 내 주변의 친구의 친구가 행복하도록 내가 마음을 쓰고 시간을 들여서 돕는 것이 결국은 나를 위한 것이다라는 걸 깨닫는 것.
내가 돕는 거. 그러네요.
아, 오늘 5인 평균의 법칙으로 또 새삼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네. 그러게요.
역시 날씬한 애들이랑 놀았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오늘 들으시는 분들도 아마 영감을 많이 얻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 이런 또 이렇게 깊이가 있는 이런 주제로 오늘 또 이야기 가져오신 존유 대표님도 고맙습니다.
네. 저 이런 사람이에요.
예, 잘 알아보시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다음 시간에도 우리 또 이렇게 또 깊이 있는 이야기로 우리 멤버들과 함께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